양심 있어 없어?
아, 저요?
키가 없으면 양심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중복조합. 자, 중복조합 딴 거는 안 하고 선생님이 오늘 해줄 거는요. 일단은 먼저 해줄 게 뭐냐면 유형 6번 51페이지 방정식 부등식의 해의 개수 218번 대표 문제부터 시작해서 224, 230, 236, 241, 246, 249 까지 할 건데 선생님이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숙제가 완료된 사람들한테 시킬 거예요. 자, 일단 제일 쉬운 거부터 해보자. 218번. 방정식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6에 대해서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를 알파, 양의 정수의 개수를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구해라. 가 218번 문제고요. 218번은 권호진 나가서 설명. 어제 이거 풀었잖아. 나오나? 안 나오지? 이거야. 이거 나오네. 오른쪽. 글씨 사이즈 지키만 하게 저거. 빼각빼각 하면서 저거. 아니 어디가? 저 다 적었으니까 설명해 빨리.
음, 이게 알파가 음이 아닌 정수 해의 개수니까 음이 아닌 정수 해의 개수는 서로 다른 n개에서 아니지. NHR이고 공식이 그리고
왜?
음, 그건 잘
선생님 손목 거들어 했잖아. 그거 다 묻어. 시꺼멓게. 그거 빨아도 잘 안 돼.
모르겠는 게.
그지? 그래서 시킨 거야. 김예근, 권호진이 여기로 나와 서 있어 이제. 아, 김예근 빨리.
네, 알파가 서 있어요.
어. 그래서 내가 서 있잖아.
저도 그 생각했는데.
나는 못하니까. 너도 와서 서 있을래?
아, 일단 해보고 틀리면 갈게요.
어, 한번 해봐봐.
그
그 적혀 있는 거 설명만 하면 돼.
설명이요.
어, 더 적을 건 없어.
일단
야, 승이 안 보인다. 이쪽으로 좀 서라.
아, 여기서요?
아니면 그거 딱 붙든지.
아, 여기서 할게요.
어.
일단 여기서 일단 그냥 그걸 다 줬어요, 쌤.
뭘 줬는데?
일단
왜 나한테 설명해? 애들한테 설명해야지.
잠시만. 여기서 이제 이게 n이고 이게 r이잖아요. 그러니까 x 플러스 y z는 6. 그럼 s 플러스 x랑 y랑 z가 이제 n개죠. n의 수.
왜 나한테 그래? 애들한테 설명해. 뭐 그렇대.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데?
그리고 이제 알파가
<laughs> 어이구 인간아.
네,
나와 서 있어.
네,
너 그 앞에 설명해서 이미 모른다는 게 들통이 났어.
네.
구르고 나가서 설명해.
나도 왜 마이너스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일로 와 그러면. 여기 와서 서 있어. 넌 숙제 안 했으니까 저기 나가서 서 있어.
예? 그냥 서 있어요? 근데 이러면 누가 수업해요?
내가.
아, 그래요?
그럼 누가 해? 내가 하지. <laughs> 바보야?
쌤도 서 있는 줄 알았죠?
너 서 있잖아. 난 원래 서 있어. <laughs> 자, 너네가 이제 위에 보면은 공식에 뭐라 적혀 있냐면 서로 다른 n개의 미지수를 더해서 어떤 r이라는 정수를 만들게 될 때 음이 아닌 정수, 이 친구들이 다 음이 아닌 정수일 때와 양의 정수일 때로 나누게 돼. 그래서 공식이 음이 아닌 정수일 때는 요거 지금 몇 개 있어 미지수가?
세 개.
요게 n이 되는 거야. NH의 R 이라 쓰고, 양의 정수는 이거 그대로 땡겨가서 NH에 여기서 n개수만큼 빼.
그래서 너네가 책에서 보는 공식은 NHR이랑 NHR-N이지.
네.
내가 원하는 거는 그게 공식이던데요가 아니고 그 공식 왜 쓰는지를 원하는 거야. 근데 심지어 굉장히 실망스러운 거는 세 명 다 한 번씩 선생님한테 문제를 통해서 왜 그렇게 계산하는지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설명을 못한다는 게 굉장히 실망스러워. 그때도 제대로 안 들었단 얘기야. 맞아 아니야, 김예가? 내가 그래서 실망스럽다는 거야. 왜? 이거를 그냥 공식으로 넘기게 되면 그 다음에 나온 유형들을 못 풀어요. 얘가 이 공식이 왜 나오는지를 알면은 그걸 활용해서 다음 유형도 풀 수가 있다는 거야. 자, 먼저 문제를 잘 보면 알겠지만 X, Y, Z가 음이 아닌 정수라고 했고 양의 정수라고 해서 이거 일단 차이점을 먼저 알아야 돼. 정수기 때문에 소수와 분수는 안 돼. 무조건 1, 2, 3, 4, 5, 마이너스 1, 2, 3, 4, 5 이런 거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도대체 알파와 베타의 차이점 뭔가? 이 알파는 X, Y, Z가 0이 돼도 된다는 얘기고 이 베타는 양의 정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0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 차이를 먼저 알아야 되겠지. 그러면 이 친구들이 최소한 1이 돼야 되는가? 아니면 0이 돼도 되는가 이 차이죠. 그래서 알파 같은 경우는 먼저 0이 돼도 되는 친구들이지. 그러면 3H6을 왜 하는가? 일단은 H라는 거는 중복조합이야. 같은 거를 여러 번 뽑아도 되고 첫 번째 뽑은 거랑 두 번째 뽑은 거의 차이가 없어. 그냥 몇 번 뽑혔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럼 이 3H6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이 X, Y, Z 각각 세 개 중에 하나를 뽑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6번 뽑겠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승희가 해보자. X 몇 번 뽑을래?
네?
X 몇 번 뽑을래?
두 번?
두 번 뽑았어. Y는 몇 번 뽑을래?
두 번.
두 번 뽑았어. Z는 몇 번 뽑을래?
두 번.
이러면 뽑은 총 개수가 6이 나왔지? 그러면 이때 X가 2, Y가 2, Z가 2란 얘기야. 요 원리로 H를 사용을 하겠다라는 얘기지. 이해됐나? 어? X, Y 셋 중에 하나를 중복을 허용해서 당연히 뭐 두 번 뽑히고 그러면 중복 허용했다는 얘기지. 순서에 상관없이 뽑는다 라는 의미란 말이야. H가. 맞나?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는 왜 3이 되고 얘는 6이 되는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H라는 거는 잘 보면은 H라는 거는 6번을 뽑는데 X를 한 번도 안 뽑고 Y만 6번 다 뽑아도 상관 있어 없어? 없잖아. H 중복 조합이지. 그러면 X, Y, Z 셋 중에 하나를 뽑을 건데 Y만 6번 뽑아도 돼 안 돼?
돼요.
제,
되잖아. 그랬을 때 X는 0이 되고 Z는 0이 된다는 거야. 요런 케이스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게 얘지. 맞나? 근데 얘는 0이 되면 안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미리 X 한번 뽑고, 이거 너네 이거 반장 선거할 때 정자 알지?
음,
바를 정. 이거 몰라?
알아요.
X 한번 뽑아놓고 Y 한번 뽑아놓고 Z 한번 뽑아놔 미리. 그러면 이제 뽑을 수 있는 투표권이 몇 개 남았어?
세 개.
세 개.
3개밖에 안 남았지. 3개 썼으니까. 그리고 나서 3개 중에 하나를 3번 고르면, 그러면 이제 내가 뽑을 수 있는 건 3개밖에 없어. 그럼 내가 X 2번 뽑았어. Y는 안 뽑고 Z 안 뽑았어. 그러면 이제 토탈에서 X는 3 되고 Y는 1 되고 Z는 2가 된다는 거야. 요런 원리에 의해서 그만큼 한 개씩 주고 남은 것만 뽑는다 라는 얘기라는 거지. 그 다음에 자, H 이거는 공식이지. 요거 두 개 더해서 1 뺀 거 C의 얘고, 그 다음에 이거 C 이거 공식 넘어가는 거 알지? 8C에 6이면 8C에 8 빼기 6 이랑 똑같다. 얘는 왜 안 했는지 모르겠어. 법천치야. 이게 기본적인 방정식과 부등식의 해의 개수에 대한 내용. 봐봐. 숙제를 했는데 두 번 세 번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왜 설명을 못하지? 어? 왜 설명을 못해? 이거 내 거 아니야?
제 건데요.
네 거야? 이게 내 건가? 얘 누구 거야?
선생님 거.
이게 내 거야. 설명을 못하는 이유가 뭐야 도대체? 자, 그 다음에 224번 짝수, 홀수, 인 정수의 개수. 짝수, 정수인 홀수의 개수. 건우진 이건 했나? 이건 안 한 것 같긴 하던데. 깨끗해져. 자, 요걸 기본으로 문제를 풉니다. 알겠지?
그러면 일단은 나머지 다 하려고 했는데 안 할래? 그걸 기본으로 해서, 아니다. 그냥 기본적인 문제만 풀어줄게. 224번. 자, 224번 같은 경우는 XY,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1에 이때 요거를 만족하는 음이 아닌 짝수, 음이 아닌 짝수의 순서상 개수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짝수 달라면 뭐 2, 4, 4 이런 식으로 뽑으란 얘기지. 맞나? 그랬을 때 짝수라는 거는 우리가 수학에서는 짝수를 수식에서 활용할 때 2K를 많이 사용한다. 근데 얘는 심지어 3개잖아. 다 다른 숫자잖아. 다 똑같이 2K야? 아니잖아. 그래서 우리가 X를 2A로 두고 Y를 2B로 두고 Z를 2C로 두고 문제를 풀게 됩니다. 그러면은 2A 플러스 2B 플러스 2C는 10이란 말이야. 그럼 결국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0이지. 그럼 아까 쓴 원리에 대해서 3H 10만 계산해주면 돼. 근데 여기서 관건은 음이 아닌 짝수기 때문에, 미안하다.
진짜 5 아니에요?
나누기 안 했네. 음이 아닌 짝수기 때문에 심지어 이거 안 돼. <laughs> 음이 아닌 짝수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듯이 1씩 주고 시작해야 되지. 아, 0이 돼도 상관없네, 얘는. 0이 돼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쓰면 돼요. 근데 우리가 0이 아닌, 아, 잠깐만. 음이 아닌 짝수. 요 문제 같은 경우는 밑에 0을 짝수로 본다라고 적혀있어. 만약에 그 설명 없으면 보통은 0을 짝수로 안 본다, 알겠지? 얘는 0을 짝수로 본다라고 문제 밑에 적혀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풀면 되겠지. 근데 여기서 이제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 들어가면 아무 생각 없이 계산하면 안 돼. 이랬을 때 A, 자, 어진이가 A 몇 번 뽑을래?
세 번이요.
그럼 B는 몇 번 뽑을래?
한 번이요.
C는?
여섯.
네? 다섯 번밖에 안 뽑을 건데?
한 번.
이렇게 되게 되면은 결국 X가 6이 되게 되고 Y가 2가 되게 되고 C가 4가 되게 된다는 얘기지.
응.
그러면 얘네들이 다 짝수가 됐지? 2가 곱해졌기 때문에.
근데 합쳐서 ABC 합쳐서 6인데 5가 되는데 저게 왜 6이 돼요?
ABC 합쳐서 5인데? 그렇네. 이씨.
1을 했는데.
얘 1이야? 1. 이러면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아, 그래요?
이걸 봐야지. 맞나? 그러면 ABC가 5개 되게 뽑아주면은 자연스럽게 XYZ는 합해서 10이 된다는 거지. 요게 짝수의 기본. 홀수는 반대로 2K 플러스 1로 둡니다.
근데 이제 계산을 한번 일단 니네가 하고 나서 나한테 또 물어야 될 거야. 내가 또 시켰을 때 너네는 또 대답 못 할 거야. 왜? 그래서 둔낙해서 계산했는데 왜 두는지 모르거든. 맞아, 아니야? 근데 항상 하는 얘기지만 선생님이 처음에 설명해 준다고 너네가 기억해? 못한다는 거야. 너네가 부딪혀야 내가 뭘 가르쳐 줄 게 생기는데. 부딪혀 안 부딪혀? 안 부딪히고 있잖아. 기본적인 건 다 배웠잖아. H 계산할 줄 몰라? 여기에서 필요한 건 H 계산밖에 없어. 나머지는 생각이야. 너네 곱셈 공식 중학교 3학년 때로 돌아가 보자. 곱셈 공식에서 필요한 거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이게 중요하잖아. 그 뒤에 뭐 영희는 뭐 얼마고 뭐 철수는 얼마고 그걸 배우는 게 중요해? 그건 결국 생각하는 거지. 확률과 통계 파트는 다 생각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숙제를 계속 안 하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게 자꾸 없는 거야. 뭐 예를 들면은 계수가 있는 거 한번 해볼까? 230번 같은 경우는 계수가 있는 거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3d가 6이래.
32번 해줘요.
32번?
네.
왜?
어려웠어요.
똑같은 건데 30번이랑 32번이랑 차이가 뭔데?
차이가 조건이 있어가지고.
자, 얘는 가가 나가 이거네. 이랬을 때 음이 아닌 정수 30번이랑 똑같이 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어,
밑에 적어놔야지. 제가 바보라서. 아, 6이네.
30번이랑 똑같이 하라고요?
미안하다. 30번이랑 똑같이 해.
쌤, 가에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저 뭐예요?
응? U.
아, 6이에요?
U!
2, 아, 6.
아이, 씨.
기대가 안 좋아서 그래요.
야, 네가 수학을 안 해서 그래. 보통 수학에서 쓰는 알파벳이 정해져 있거든.
아니, 6이란 줄 알았어요.
아니, 이게 6처럼 보여? 숫자가?
아니요?
그런데 눈도 안 좋고 귀도 안 좋고 다 안 좋아?
아니, 아니, 쌤이 6이라길래 6인 줄 알았죠.
U라 그랬잖아.
알겠어요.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생각이 없다는 얘기야. 내가 눈으로 보는 거랑 생각해서 그래야 될 거 아니야. 누가 봐도 알파벳 아니야? 알파벳 중에 생각을 해야지. 김영은 빨리 설명하라고.
230번이요? 네.
아, 그거 뭐, 씨, 뭐?
D의 값을 가정해서요.
응.
D가 0이
왜 뒤에 값을 정했어?
D의 앞에 개수가 3이 있어서 저거를 건드려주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면은 232번은 어떻게 할래?
저거는 제가 나의 조건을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어요.
나의 조건을 어떻게 사용할래? 230번이랑 똑같이 사용해.
그럼 똑같이 <laughs> 사용하라고요?
응.
X랑 U랑 같지 않다는 게 뭔 말인지 모르겠네요.
말 그대로 같지 않은 거야.
그럼 그냥 4HU가 아니에요?
왜? 4H6 하면은 X도 0이고 Y도 0이고 Y 아니 X도 0이고 U도 0이고 Y는 4고 Z는 2고 이런 애들 나올 수도 있잖아.
네.
근데 그냥 다 똑같이 4H6 하면 어떻게 해? 그럼 쟤는 왜 4H6 안 했는데?
쟤는 그게 없잖아요.
뭐가 없는데?
아, 쟤는 3D,
3D가 뭐?
D가 3이랑 곱해졌을 때 1, 2, 0, 1, 2 할 때 이제 A, B, C의 값이 달라지니까.
어. 어. 뭔 소리야?
네.
그러면 A는 왜 안 두는데? A로 둬도 되겠네.
이게 D로 보는 게 쉽죠?
왜 쉬운데?
이게 근데 D의 숫자를 이제 숫자를 넣을 때마다 이게 A, B, C 그게 적어지잖아요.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그럼 232번은?
모르겠는데.
응? 권호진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
음,
<clears throat> 지금 예관이랑 나랑 얘기하는 거 들었나? 들었나? 권호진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
아무거나 건드려요.
뭘 건드릴 건데?
Y.
Y를 건드려? 왜?
저기선 다 똑같으니까.
뭐라고?
저기서 뭘 건드려도 똑같은.
안 똑같아. 김중이 어떻게 할래?
그냥 말해요?
어, 그냥 말하면 돼. 뭐 어떻게 할래? 손 들고 말할래?
아니.
겨드랑이에 손 놓고 말할래?
나에서 X랑 U가 같지 않다 했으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U가 6이라면은 저기서 만약에 X랑 U 중에서 U를 빼고 H, 3H로 해가지고 하면 돼요.
응. 응.
그 다음에 또 따로 하고 아니면은 전체에서 저 두 개를 빼고 한 값을 빼던가.
그러니까 그 사고가 예를 들어서 나왔잖아, 그렇게?
네.
그럼 그걸 어떻게 계산할 거냐고 묻는 거잖아.
아, 그 말이에요?
응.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야지.
음,
그거 어떻게 할래 이거? 아무 생각이 없어? 대답을 안 해 제가. 어떻게 할 거냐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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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할 거냐고. 관건은 뭐냐면은 그게 이제 이거니까 이거 할 때 아무 생각이 없이 해서 해. 특수 조건이 있는 친구의 값을 먼저 지정하고 계산한다 라는 게 포인트야. 그래서 d가 0일 때, d가 1일 때, d가 2일 때 까지밖에 안 되지. 얘가 6이니까. 맞나? 그럼 얘네도 지금 특수근이 나와 있는 게 xy가 같지, xu가 같지 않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럼 얘네들을 사실 x든 u든 가장 클 수 있는 값이 얼마야?
YZ?
6이요.
3.
X가 가장 크면 얼마가 될 수 있냐고 묻잖아.
아,
저 귀가 저
아,
6이요.
제일 클 때 얼마?
6,
제일 작을 때 얼마?
0.
0, 6, 1, 5, 2, 3, 3, 2. 아, 미안. 0, 6, 1, 5, 2, 4, 3, 3은 안 되지. 같다 않다 그랬으니까. 4, 2, 5, 1, 6, 0 으로 두고 계산해야 된다는 얘기지. 뭘 두는 게 많아지면 안 두지. 맞아 아니야? 근데 이제 계산을 계속 해보면 알겠지만은 구는 저번에 물어본 문제 중에 또 비슷한 문제 하나 있었지만은 그냥 언뜻 봤을 때는 굉장히 뭐가 많아 보이잖아. 맞아 아니야?
네.
이거 다 따로 계산하면 계산 엄청 많이 해야 될 것 같지? 맞나? 근데 얘랑 얘랑 XY 값이 다를 뿐이지 남은 YZ 값은 어차피 동일해. 뭐? 00밖에 안 나와. 합쳐서 0이니까. 그럼 얘네 둘이가 한 가지씩밖에 없는 거지? <clears throat> 맞아 아니야?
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애들은 전부 다 이렇게 한 가지씩밖에 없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씩 줄여나가는 거지. 0, 5일 때, 0, 4일 때, 0, 3일 때, 0, 2일 때, 0, 1일 때. 맞나? 그러면 얘네들이 각각 얘 같은 경우는 이미 요 6가지에서 일단 6개 나왔고, 그지? 요 0, 5일 때 계산하면 얘도 5, 0일 때랑 개수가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 얘네들도 개수 똑같이 나와. 얘네들도 개수 똑같이 나오고. 맞아 아니야? 그거를 정리를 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패턴이 정해진다.
그래서 공부를 좀 잘하는 애들은 기본 계산해놓고 요거 몇 종류 나오고 요거 몇 종류 나오고 요거 몇 종류 나오고 이렇게 계산을 해. 근데 너네는 바보라서 아직 모르니까 일일이 다 계산을 해봐. 계산 길어진다고 안 하지 말고. 230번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딱 그거야. 특수근을 먼저 일단 두고 계산하면은, 특수근을 일단 두고 나머지만 계산하자. D가 0일 때. 그럼 얘네 셋이 더해서 6 나와야 되니까 3H6. 맞나? D가 1일 때. 그럼 얘네 셋이 더해서 3 나와야 되니까 3H3. D가 2일 때. 얘만으로 이미 6이 됐으니까 얘네 셋이는 다 0, 0, 0 나오는 한 가지 경우밖에 없지. 요렇게 분류해서 계산해라 라는 건데, 뭐야 이거.
D는 4 없어도 돼요.
이렇게 특수 조건이 나와 있는 친구를 따로 먼저 결정한 다음에 나머지를 계산해라 라는 거거든. 얘도 사실 똑같은 거야. 단지 계산이 복잡하고 특수 조건들이 많을 뿐이지. 그래서 나중 되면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면은 공부 잘하는 애들 같은 경우는 뭘 쓰냐면은 이거 전체를 4H6 해서 전체 경우에서 구한 다음에 00일 때, 11일 때, 22일 때, 33일 때, 44일 때, 55일 때, 없네. 33까지밖에 안 나오네. 00일 때, 11일 때, 22일 때, 33일 때 개수 구해서 여기서 빼는 거지. 그게 훨씬 더 숫자 계산이 간단하니까. 그런데 너네는 기본적인 이런 노가다, 선생님이 확통 너네 처음 배울 때 얘기했었지만은 앞에 확률 파트 같은 경우는 근본이 노가다야. 근데 조금만 계산이 복잡해지면 안 하고 던지지 뭐가 있겠지. 그렇게 계속 던지고 내가 가르쳐주는 거 혹은 답지에 나온 계산만 하고 있으면 자기 스스로 판단하는 판단력이 떨어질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딱 봐서 알겠지만 어떤 특정한 단어가 있다든지 어떤 특정한 표현이 있을 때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전체에서 빼는 게 더 쉽겠다, 이런 판단력이 길러져야 되는데 안 풀고 답지 보고 뭐 내가 설명해 준 것만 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답이 없다. 내 스스로 판단하는 판단력이 안 길러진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뭐 좀 활용해서 해봐라. 활용해서 해보고 뭐 나머지는 조금 양심이 있으면 좀 생각해보고 할 수 있겠네.